첫 번째 문자 상담 내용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완장리에 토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 반도체가 들어온다고 하는데 전망이 어떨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이 삼성 반도체라는 큰 호재가 있는 만큼 내가 보유하고 있는 이 토지도 좀 좋지 않을까라는 내용의 문자 상담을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이 토지 전망 어떻게 보실까요?
네, 워낙 지금 이 용인 지역에 삼성 반도체의 발표가 난 이후부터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고요. 일단 첫 질문에 있어서 상담을 토지로 시작하는데요.
그렇죠.
일단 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그 전 시간인가 지금 이 용인 지역의 아파트, 그 한숲시티 아파트와 그리고 백복리 토지에 대해서 상담에 대한 유튜브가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 내용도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본 토지 같은 경우에는 남사읍 완장리, 지금 이 지역 내에서 삼성 반도체가 들어가는 지역에 지금 그 소재하고 있는 토지를 지금 상담을 주셨습니다. 자, 본 토지 위치를 먼저 볼게요. 지금 보시는 대로 처인구 남사읍 완장리에 있는 321번 지방도의 인근에 있는 토지로 보여지고요. 자, 보시는 대로 용인 테크노밸리와 한 2.9km 정도, 그리고 위쪽에 지금 동탄 IC와 4.7km, 아래쪽에 지금 그 표시된 부분이 삼성 반도체가 들어가는 부지, 지금 한 3.5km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입지하고 있는 토지의 지리적 입지를 설명을 좀 드렸고요. 자, 그럼 토지에 있어서 토지의 개별적인 특성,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본 소재 토지 같은 경우에는 남사 완장리에 지금 위치해 있고요. 지목은 임야입니다. 자, 면적은 8,430제곱미터, 약 한 2,500평 정도 되고요. 개별 공시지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 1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11,600원이니까 약 9평수로 환산한다고 하게 되면 한 38,000원 정도의 평당 가격이 지금 개별 공시지가로 매겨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용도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는 토지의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뭐 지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산 임야이기 때문에 산지관리법상 보전산지와 준보전산지, 계획관리는 준보전산지에 해당이 되고요. 농림지역 같은 경우에는 보전산지에 해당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겠고요. 자, 이 지역 남사읍 지역과 이동면 지역은 삼성반도체가 발표되면서 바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를 할 경우에는 해당 지자체장의 허가를 받아야지만 토지거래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특징을 볼 수가 있는데, 자, 본토지 좀 잠깐 볼까요?
자, 본토지에 지금 큰 대로는 지금 이 빨간색 좌측편에 있고요. 아래 도로와 지금 연이어서 지금 약간 녹색 계통의 파란색 계통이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지금 본 토지 같은 경우에 외곽선을 좀 그려본다고 하게 되면 뒤쪽에 그 연두색 같은 경우에는 농림지역, 그리고 앞쪽에 지금 파란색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토지의 용도가 혼재되어 있는 토지를 특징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일단 지적도상으로 도로에 대한 지금이 좀 물음표가 그려져요. 지금 이 구거가 도로로 활용할 수 있는 건지, 이 앞쪽에서 도로를 어떻게 지금 가져올 수 있는지, 맹지인지 아닌지를 한번 뒤에서 한번 차근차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본 토지 위성으로 한번 먼저 볼까요? 자, 본토지 같은 경우는 앞쪽에 지금 321번 국도 지방도가 있고 뒤쪽에 지금 건물이 들어가 있는 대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뒤쪽에 지금 있는 임야로 좀 보여지고요. 지금 본토지의 특징을 본다고 하게 되면 말씀드린 대로 농림지역과 계획관리지역이 혼재되어 있고요. 토지는 2550평 임야로 개인이 지금 소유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자, 토지의 특징. 공유인수는 없고요. 현재 지금 소유권은 2010년도에 지금 소유권 변동이 일어났고, 아쉽게도 도로는 맹지로서 지금 도로가 확보되어 있지 않는 토지의 특징을 보이고 있다. 완경사 토지고요. 자, 그런 특징을 좀 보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토지에 있어서 한번 본 김에 한번 토지를 한번 볼까요? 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321번 국도고요. 지방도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이 지금 공장이 앞쪽에 돼 있는 것 같고요. 이 지금 공장 뒤쪽에 있는 임야가 지금 상담을 의뢰하신 토지가 아닌가 지금 보여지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본토지 같은 경우에 일단은 지금 삼성반도체라는 큰 어떤 개발 호재가 지금 발표된 상태에서 어디와 지금 비교를 해봐야 된다고 하면은 그 사례를 원삼면 SK 하이닉스가 들어갔던 토지에 있어서 토지들의 어떤 특징, 가격 상승에 대한 어떤 비교 사례를 한번 분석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현재 지금 SK 하이닉스가 들어가 있는 원삼면 같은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지된 상태인데, 그때 토지 그 허가구역이 지정된 이후부터 지금까지 봤을 때 굉장히 많은 토지 가격이 상승됐기 때문에 본 토지도 일정 부분의 가격 상승은 예상이 된다. 그렇지만 개발 호재로 인해서, 그렇지만 가장 관건은 뭐냐면 본 토지가 맹지를 탈출하기 위한 어떤 개발 행위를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